차 안 분위기 미쳤다. 트렁크 열자마자 빛폭발. 첫 번째는 테슬라 모델 3와 Y 전용 트렁크 라이트 바입니다. 이 제품은 단순히 트렁크를 밝히는 조명이 아니라 앱으로 제어할 수 있는 멀티 모드 RGB LED 조명이에요. 트렁크를 열었을 때 은은하게 퍼지는 컬러 조명은 단순한 실용성을 넘어서 차량 내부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줍니다. 빨강, 파랑, 보라, 화이트 등 다양한 색상 모드를 선택할 수 있고 음악에 맞춰 반짝이는 리듬 모드까지 지원해서 드라이브와 캠핑, 피크닉에서 감성을 한층 높여줍니다. 설치도 비교적 간단하고 방수 기능이 있어 비 오는 날에도 문제없이 작동합니다. 테슬라의 깔끔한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는 미니멀 디자인이라 순정 느낌을 해치지 않고 세련되게 업그레이드할 수 있죠. 밤에 짐을 꺼낼 때 밝은 실용 조명으로, 휴식 시간엔 분위기 있는 ambient로 변신하는 조명. 테슬라를 더 특별하게 만들고 싶다면 이 트렁크 라이트 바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 두 번째는 토요타 차량 전용 다이나믹 앰비언트 라이트 스트립입니다. CHR, RAV4, 코롤라 크로스 프리우스, bZ4X 등 다양한 모델에 맞게 제작됐습니다. 이 제품은 단순히 고정된 조명이 아니라 빛이 흐르듯 움직이는 다이나믹 LED 효과가 특징입니다. 마치 고급 세단에서 볼 수 있는 ambient처럼 차량 실내와 트렁크 공간을 세련되게 바꿔줍니다. 2m, 4m 옵션으로 차량 크기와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고 유연한 LED 스트립이라 원하는 위치에 자유롭게 부착 가능합니다. 후방 트렁크, 도어 하단, 대시보드 라인까지 확장할 수 있어요. 야간에는 시인성이 높아 안전에도 도움을 주고 주간에도 은은하게 빛나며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. 설치 후엔 마치 순정 옵션처럼 자연스럽게 어울려 차량 인테리어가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느낌을 줍니다. 토요타 SUV나 세단을 분위기와 감성으로 채우고 싶다면 이 다이나믹 앰비언트 라이트 스트립이 정답입니다. 세 번째는 5m 대형 RGB 멀티 모드 라이트 바입니다. 이 제품은 범용 모델로 차량 종류와 상관없이 설치할 수 있습니다. 길이가 5m나 되기 때문에 트렁크는 물론 차량 실내 전체를 감싸듯 조명을 세팅할 수 있는 게 강점이에요. 앱 제어가 가능해서 수십 가지 색상과 점멸 모드를 고를 수 있고 음악과 연동되는 리듬 모드까지 지원해 파티 분위기까지 연출할 수 있습니다. 차량 안이 작은 클럽처럼 변하는 경험, 확실히 색다릅니다. 방수 기능도 있어서 야외 캠핑이나 세차할 때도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합니다. 유연한 라이트 바라 원하는 모양대로 휘어 설치할 수 있고 트렁크, 도어, 발밑, 루프 라인까지 자유롭게 배치 가능합니다. 단순히 조명 이상의 기능, 차 안의 분위기를 완전히 바꾸는 아이템. 친구들과 여행할 때, 가족과 드라이브할 때 밤을 특별하게 만들어줄 실내 액세서리로 딱입니다.